1억 사재기 완판녀 연정민입니다. 인셀덤은 마케팅은 잘 되어 있습니다. 제품은 탁월해요. 인셀덤 판매회사의 손익계산서를 보면은 2021년도에 매출이 2천억이 넘어요. 영업이익이 무려 10%입니다. 괜찮은 회사로 보입니다. 우량 기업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이 정도 수준이면은 정말 대박이거든요. 이것만 보면은 정말 투자하고 싶어지는 곳이 또한 인셀덤이기도 합니다. 사업 시스템은 아주 간단하거든요. 내가 점장이 되고 내 밑으로 점장을 만들면 되는 그런 구조입니다. 그래서 밖에서는 다단계라고들 해요. 후원 방문 판매라고 얘기들 하죠. 그런데 이거 아셔야 해요. 내가 팔지 않는데 돈이 들어온다? 그래서 이것을 바깥에서 볼 때 다단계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대리점장이 되려면은 초기 비용이 몇 천도 아니고 1억이 들어가야 합니다. 물론 금액만큼 화장품을 주기는 하죠. 그걸 바탕으로 씨앗을 뿌리고 사업자를 찾으면 된다는 말로는 정말 쉽죠. 인셀덤은 결국 회사만 돈을 버는 시스템입니다. 사실 어떤 사업이든지 결국은 누군가는 제품을 팔아야 됩니다. 그래야 수익이 생기는 거거든요. 그런데 인셀덤은 세일즈에 대해서는 1도 안 가르쳐줘요. 사람만 연결하라고 합니다. 그리고서는 한 달에 몇 천씩 버는 사람들만 연결해가지고 성공 후기를 들려주거든요. 그 성공이 진짜인지 의심스럽고 증거도 없고 초기에 본인이 돈을 많이 뿌리면은 돈을 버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세일즈에 대한 본질은 가르쳐야 되는데 얘기를 안 해요. 그래서 노하우를 가르쳐달라고 하면은 가르쳐주지 않아요. 왜냐? 가르쳐줄 게 없어요. 모르거든요. 그러다가 보니까 대리점장들이 우수수 떨어져 나오는 거거든요. 세일즈는 여러분들 정확하게 아셔야 되지만 판매를 할 줄 알아야 합니다. 판매 스킬이 없는 사람은 절대 성장을 못합니다. 외국 진출한다고요? 다들 여기저기서 아우성인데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이런 거에 혹하시게 되면은 안 됩니다. 사업은 일확천금은 없어요. 세상에 그리 쉬운 게 어디 있습니까? 판매, 사람 상대하는 노하우 하나도 없다가 보니까 밖에서는 투자금을 끌어모으는 것처럼 보이거든요. 이런 거에 속지 말고 단계를 밟아 올라가야 됩니다. 여러분, 세일즈를 배워야 됩니다. 쉽게 돈 버는 거 없어요. 보통 노력으로는 절대로 안 되거든요. 제대로 알아보시고 본인의 피 같은 돈, 시간 함부로 낭비하지 마세요. 잘못하면은 사람 잃고 폐가 망신합니다. 비즈니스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단계적으로 밟아 올라가야 됩니다. 지금 현재 어려움을 겪고 있다면 도움드리겠습니다.